안녕하세요. 하나금융경영연구소 심윤보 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미국 부동산 수요가 보유에서 임대 위주로 전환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미국 주택 보유율은 금융위기 전 육십구 퍼센트에서 올해 이 분기 말 십팔 년의 최저 수준인 육십오 퍼센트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주택가격 상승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고 최근 도시지역 내 대학원생, 근로빈곤층 등의 임대 수요가 급증하며 삼십오 세 이하의 주택 보유율이 이천육 년 삼 분기 사십삼 퍼센트에서 이천십삼 년 이 분기 삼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하락하였습니다. 미 상무부는 주택 보유율이 일 퍼센트 감소할 때마다 약 백십만 가구가 임대시장으로 이동한다는 연구 자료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주택시장 부진 이후 임대수요 충족을 위한 다세대 주택 신축이 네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최근 경기 회복에 따라 신규 가구 수와 주택 보유 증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신규 가구 수는 이전에 비해 감소하였지만 현재 부모와 동거 중인 젊은 층, 이민자 등이 향후 주택, 주택 매입에 나설 경우 주택시장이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 최근 낮은 모기지 금리, 취업률 상승 등에 힘입어 주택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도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반면 현재 십팔 세부터 삼십사 세 사이의 성인 초기층의 경제적 부담으로 인해 주택시장의 회복은 요원하며 따라서 주택 보유보다는 임대사업이 발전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성인 초기층은 저조한 취업률, 학자금 대출 부담 증가, 주택 매입 시 높은 계약금 지급에 대한 부담 증가로 향후 주택 매입이 어려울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성인 초기 단계는 자산 사다리를 오르기 위한 적기이지만 아직도 삼십일 퍼센트 이상의 젊은 층이 부모와 동거하는 등 경제적 자립도가 낮은 상황입니다. 미 주택시장의 수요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기관 투자자들은 단독 세대 매입 후 임대와 향후 주택가격 차익을 통한 수익을 거두는 사업 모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월가의 사모펀드인 블랙스톤은 일 년 육 개월 전부터 주택 매입에 나서 현재 삼만 삼천여 채를 보유하고 있으며 임대사업을 위한 주택 수리에 별도로 오억 달러를 투입하였습니다. 블랙스톤은 금융위기 직후 주택시장이 초토화된 도시지역을 집중적으로 공략하였으며 임대 수익과 주택가격 상승 이후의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블랙스톤의 슈워츠먼 회장은 올해 삼월 주택시장은 아직 회복 초기 단계, 단계이기 때문에 당장 매매를 통한 수익보다는 임대사업에 주력하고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블랙스톤은 삼천 가구 이상의 임-, 주택 임대 수입을 기반으로 한 채권 발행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랙스톤은 지난주부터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로드쇼를 진행 중이며 이번 주부터 채권 발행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건 스탠리에서는 이런 형태의 사업 모델이 향후 일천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그리고 런던의 캐피탈 이코노믹스는 주택 보유율이 이천십사 년에 육십사 퍼센트까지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국내에서도 주택 구매 수요는 감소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국내 금융기관들도 주택시장 트렌드 변화에 대응해 주택 매입 후 임대사업 추진 등 수익 모델을 다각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국내에서도 기업형 주택 임대관리 사업에 뛰어드는 건설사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택 임대관리 사업이란 기업이 주택 소유주로부터 임대차 권리 및 임대사업 전권을 위임받아 임차인 알선으로부터 임대료 징수, 시설물 관리 등을 대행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최근 코오롱 글로벌은 자사 분양 아파트에 기업형 임대관리 서비스를 접목하였고, 신영은 사월부터 기업형 임대관리업에 본격 진출하여 강남 오피스텔 임대관리를 시작하였으며 대림산업, 현대산업개발, 한라건설 등도 이 분야 진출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하는 속도가 가팔라지며 임대관리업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고, 서승환 국토부 장관도 기업형 주택임대관리업을 활성화시키겠다고 하는 등 관련 시장은 향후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내 금융기관들도 정확한 분석과 예측을 통해 임대수익 및 향후 시세차익 추구와 꾸준한 임대수익을 기반으로 한 채권 발행 등 다양한 수익 모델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